회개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오늘의 기도 가운데 무엇보다도 지난 한 해 동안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의 기도를 또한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의 모양으로 나와 있는 당신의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아버지 여기까지 감당하며 헤쳐나오며 삶의 일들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나와 싸우니 하늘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늘 감사하며 새로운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사죄의 말씀은 시편 51편 17절, 18절, 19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숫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신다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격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구합니다. 은혜의 하나님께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겉과 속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총으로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기쁨과 은혜 안에 나아가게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의 온전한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찢기고 연약한 상한 심령을 가지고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오니 주님의 은총 가운데서 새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소망을 갖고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약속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만찬을 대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기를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또 이 강단에 이 food can을 도네이션 하면서 어려운 이웃들을 함께 섬겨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옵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어서 평강과 감사로 나아가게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섬김의 사랑이 있는 아름다운 결실이 있는 귀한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예배를 주 앞에 의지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온전히 드려지는 축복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